한해를 보내며 12월의 시 제2부. 포세이돈의 아들인 외눈박이 괴물 키클롭스의 눈을 멀게 하여 탈출에 성공한 오디세우스가 자신의 이름을 밝히면서 포세이돈의 저주를 받아 고난의 항해가 이어졌지만 신이 되기를 거부하고 인간의 삶을 선택하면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다. 시도는 좋았는데 스토리 구성에서부터 어려움을 겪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전개해야 하나. 스토리가 앞뒤가 안 맞아. 뒤죽박죽이네. 배경은 뭘 써놔야 되나. 경험을 스토리로 전개하는 게 쉽지는 않구나. 시나리오부터 다시 만들어야겠다. 시나리오를 쓰고 또 쓰고 몇 차례 수정하여 한동안 헤매다 어렵사리 길을 찾기 시작했다. 간신히 일화를 만들었다. 60은 핑크색 신중년 이미지지. 2화부터 8화까지는 비교적 순조롭게 만들 수 있었다. 그러던 중 1인 방송제작스쿨에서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 에세이, 브이로그, 라이브 쇼츠 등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 수 있었다. 올해 여러 교육을 받고 공부도 꾸준히 하였지만 직장 업무는 위기를 맞고 있었다. 각 기관에 제출한 프로젝트 안에서 모두 탈락된 것이다. 담당 업무이기에 탈락 부담은 당연히 내 몫이라 이에 대한 책임을 져야 했다. 여기서 7년을 일하면서 오래 갔던 경우는 없었는데 한계 온 것일까? 나의 실적 두 가지다. 이제 떠나야 할 때인가? 준비가 안 된 상태로 그만둔다고? 도대체 그동안 뭐했지? 이와 같은 일이 발생될 것에 대비하여 미리 준비를 해야 했는데 일이 닥쳤을 때 비로소 상황을 인지하며 준비하는 핑계만 찾지. 같은 일이 반복되게 둘 수는 없는 일. 우리가 세상이라는 이름의 학교에서 가장 바보 같은 학생일지라도 여름에도 겨울에도 낙제란 없는 법. 낙제라. 낙제를 당하면 안 되겠지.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퇴근길 60 플러스 삶을 묻는다. 올해는 하지 않은 일에 대한 후회보다 한 일에 대한 후회가 앞서는 건 왜일까? 12월 저녁 눈 내리는 거리 찬 기운이 매섭게 외투 속으로 파고든다. 오늘따라 추위가 더 혹독하게 나를 누른다. 이번 겨울도 견뎌야 한다. 눈이 녹고 따뜻한 기운이 대지를 감싸는 그날을 기다리며 역설적으로 눈 속에 감춰진 모든 것이 적나라하게 노출되는 봄이 오히려 잔인하다고 표현한 시가 있지. 잘 익게 해준 눈으로 대지를 덮고 마른 구근으로 약간의 목숨을 대어주었던 겨울은 오히려 따뜻했다. 전쟁 후 서구인들이 겪은 충격과 상실감을 눈으로 덮어 잊게 해준 겨울에 대한 고마움의 표현이지만 그럴지라도 추운 겨울이여 한시바삐 떠나라. 내 발자취는 기억할 테니 아직 한참 이르지만은 기다리겠다. 따뜻한 봄을. 너는 존재한다. 그러므로 사라질 것이다. 너는 사라진다. 그러므로 아름답다. 이 계절에 나의 일이 잠시 멈춰줄 수 있지만 천신만고 끝에 고향인 이타케로 돌아온 오디세우스가 늙은 나이임에도 새로운 세상에 가기 위해 노를 잡고 파도를 갈랐듯이 나도 노를 잡을 것이다. 새로운 도전을 위해. 일을 하지 않고 쉰다는 것은 얼마나 지루한 일인가. 친구들이여, 아직 늦지 않았다. 다시 새로운 세계를 찾으러 배를 밀어 노를 젓자. 서쪽의 별들이 목욕하는 곳으로 가겠노라. 파도가 우리를 삼킬지라도 나그네 닿으면 우리의 옛 친구 위대한 아킬레우스도 다시 만나리라. 생각만 하지 말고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므로 정부 지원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프로그램에 참여하였다. 전문 상담사로부터 경력 분석과 전환에 대한 1대1 멘토링을 받게 되면서 방향이 보이기 시작했다. 어려울 때도 곁에 없었던 희망이 다가오고 있음을 느꼈다. 이젠 더 힘든 상황이 와도 수용하고 한 걸음씩 나아갈 것이다. 시간이 걸린다고 서두르거나 힘들다고 중간에 멈춰주지 않으면서 노동이 없으면 지식은 공허한 것이라고 하는데 아직 우리 사회는 나이가 숫자로만 간주되어 큰 숫자를 가진 너와 내가 사회에서 밀려나고 있는 냉엄한 현실, 나이는 숫자 이상의 가치가 있다는 것을 그들이 알기는 할까?
좋아요, 나이의 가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